Yellow, yellow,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좋아, 좋아.
Crazy.
어?
그거 욕이야, 하지마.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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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Crazy 키야, 라고 했어.
Second me.
원 바나나.
총알이 없다, 총알이 없다. 두번 끝?
오, nice, nice, nice.
어, 뭐지? 방금 두 명 잡았네요? 컷. 컷. 아, 뜨거, 아, 뜨거. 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 nice. 오, nice. 오, nice. 셋이다. 오, 야. 에이스 가나? 에이스! 역시 마무리는 에이스지.
Zero.
에, middle 핏. Nice. 오호. Nice. 핏, 핏. Nice. 가능한가? 딱 되네. 아. 어, 어, <laughs> 이게 안 되네. <laughs> Short. One mid. 야, plan, hey, plan. Where you going? Hey, hey. Purple. Hey, purple. You're bomb, purple.
Nice.
You're rampaging 하려고 그래, bro? 어. 큐레 눈 멀었다, 이 새끼, 이 새끼 이거. 방금 진짜 테러리스트 같았어. 어. 마음에 든다, bro. 이게 entry지, 야.
그래.
이게 제트지, bro. 어?
아니, 지금 영어, 영어 연습하는 거야?
나 외국인이야, bro.
아, 아, 그래.
So where are you from?
에이스 한번 가볼까? Mid.
Where are you from?
Last mid. 에이스.
Nice, nice, nice.
지지 지지. 야, 지지 guy. 재밌었어, bro. Do you know 흥쿡 게임 채널? <laughs> 어디가 어디가 어, 그 follow 하고 가, 어, bro. 예. 지지. <laughs> 재, 재미가 있었다. 와, 은장 이 급? <laughs> 아, 우리 은장 달인 있었네, 우리 팀에. <laughs> 좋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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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저기 저기 저기.
Jump jump jump. Go jump. Ready.
아, 양각. 야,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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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슛이랑 아치. 아치. Nice.
Nice.
Nice, 지지.
Nice.
아, 이게, 이 원래 같이 갈 때, 저기 앱스 갈 때 같이 가야 되거든. 오, 십칠 케이 나왔네? 뭐냐? <laughs> 이거, 어? 십칠 케이 나왔네? 아니요, 못 봤어요. 봐야지. 뭐, 뭐 생겼어요? 장전? 어, 진짜요? 아, 자... <laughs> 겁나 안 뜬다. 와, 나 운이 지질이 없는 건가? <laughs> 아이고, 아이고, long 있네. Long 하나 더 있네. 너무 안 나오는데요, 진짜? 어, 어 보고 있어요, 양님. 어, 나왔다. 오, 아, 아, 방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더럽게 안 나오는데요? 오케이, 제가 직접 보겠습니다. 바로 나온다. 어? 어, 나왔다. 오, 나왔다. 오, 이거구나. 오. 오, 간지 좀 나는데. 오, 더, 오, 잘 나오는데. 어, 뭔데? <laughs> 갑자기 잘 나오는데.
뭐야, 뭔데 갑자기 너무 잘 나오는데? <laughs> 뭐지? 아, 이제 엠포도 나오겠네. 이거 나온 이유가 있네. 교회 아니고 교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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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어, last 교회.
사이트.
지, 형, G 칠게요. 형, G, 형, G 칠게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나 몰라. 나 G 칠게. <laughs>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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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What the fuck?
<laughs> 어, 역시 제 프로야. 어. Pro is not fake잖아. <laughs> 프로야. 어, 고수였네. 어, 죽다 살았네. <laughs> 아, 죽다 살았네. 네, 와, 식겁했네요, 순간.